이 노인네야. 요양원 가라니까 왜 안 가? 귀찮게 하지 말고 하루라도 빨리 요양원 가고 싶다고 말해.
알겠어요.
맡고 계신 힘없는 어머니.
누구야, 이 시간에 문 두드리고. 이 노인네야. 여기 그대로 있어.
놀랐지만 안 놀란 척.
형님이 여기 무슨 일이에요?
방금 출장 왔다가 오빠는 회사 일로 바빠서 내가 시간 내서 어머니 뵈러 왔어. 어머니, 어머니, 진지 드셨어요? 이번 거래만 끝나면 저희 집으로 모셔갈게요. 그동안만 여기 계세요.
대놓고 눈치 주는 둘째 며느리.
며느라, 나 요양원에 가련다.
어머니, 왜 그러세요?
너희한테 짐이 되고 싶지 않구나. 요양원에는 사람들도 많고 말동무도 해줄 수 있잖니.
그러게요, 어머니. 무슨 요양원을 가세요? 큰형님 내가 바쁘니까 제가 모시면 되잖아요.
그래요. 동선에도 모신다고 하잖아요. 우선 좀 참으시고 일 끝나면 모시러 올게요. 요즘 동선에 집에 신세 지신에 며칠만 더 부탁할게. 그리고 어머니, 요양원은요 집처럼 편하지 않아요.
맞아요. 제가 집에서 어머니 얼마나 잘 모시는데요. 그렇죠?
눈치를 계속 보는 시어머니.
맞아요, 어머니. 두 아들 두 며느리가 있는데 어머니 한 분 못 모실까봐 걱정이세요?
그때 걸려오는 전화.
여보세요. 응, 여보. 바로 갈게. 어머니, 회사에 급한 일이 생겨서 빨리 가봐야겠어요. 전복 한 상자 사왔어요. 저녁에 다 같이 드세요.
걱정 마세요. 제가 잘 챙길게요.
어머니, 그럼 일 있어서 먼저 갈게요.
가지 않길 바라는 시어머니. 애처롭게 쳐다보는데 속앓이 하는 시어머니. 다시 학대하는 작은 며느리.
이 노인네야. 너는 이런 거 먹으면 안 돼. 너가 먹기엔 너무 아까워. 아 맞다. 아까 형님한테 일러 바치려고 했지?
물건을 놓고 온 큰 며느리. 다시 집으로 향하는데
아니에요. 아무 생각 안 했어요.
우리 집에 얹혀 사는 주제에 하는 거 봐서 잘하면 며칠 있게 해주고 못하면 당장 내쫓을 줄 알아? 알았어? 똑바로 해. 한 대 더 맞으려고?
그만둬.
잔뜩 화난 큰 며느리.
형님, 왜 돌아왔어?
내가 안 돌아왔으면 이 추악한 꼴을 어떻게 받겠어?
제 설명 좀 들어봐요. 어머니랑 장난 좀 쳐본 거예요.
어머니가 왜 요양원 가시겠다는지 알겠네. 내 짓이구나?
이어 본색을 드러내는 며느리.
이왕 들킨 거 솔직하게 말할게. 이 할망구 더럽고 냄새나서 내가 말하는데 요양원에 보내든지 아니면 데려가든지 우리 집엔 못 둬.
결국 또 매운 손맛을 보는데
또 때려?
맞아야지. 백 번 효도가 먼저야. 키워주신 은혜는 하늘보다 크고 우리 어머니 없었으면 지금 내 가정이 있었겠어? 친어머니는 아니지만 우리 신랑 키워주신 분이고 우리 애들 키워주신 분이야. 내가 말하는데 어머니 요양원에 안 보낼 거야. 가족들한테 다 말할 거니까 각오해. 너 같은 독사 같은 여편네랑 살고 싶을지?
좋아. 너가 이 냄새나는 노인네 모셔. 근데 바쁘다면서 어떻게 하려고?
그건 걱정 마. 어머니, 제가 회사 수익 절반을 포기해도 어머니를 요양원에 안 보낼 거예요. 저희 부부가 평생 모실게요. 가세요. 우리 집으로.
큰 며느리의 행동이 통쾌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